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전해드립니다. 아주사 부흥운동에 대해서 제가 좀 메모를 한 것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그 아주사에서 부흥운동이 일어났다는 거죠. 윌리엄 시무어 목사님이라는 그 흑인 목사님이신데 시무어 목사님 한 명으로 아주사 부흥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시무어 목사님이 카니 자매님을 찾아가고 설교하고 또 창고를 사서 예배하고 그 이후로 치유의 기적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1906년 9월에 미국 아주사라고 지금도 가면 LA에서 멀지 않은 곳에 아주사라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그 아주사가 있는데 제가 이제 기도할 때 주님께 이 한국 땅 놓고 막 기도하는데 아주사 부흥, 아주사 부흥 막 아주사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더 놀라운 것은 3년 동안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매일같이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변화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다는 겁니다. 아주사 거리 부흥 운동이 3년 동안 지속되면서 그 지역에 이 집회가 열려지는 그 지역은 모든 유흥가가 다 문을 닫고 유흥업소에 갈 일이 없는 거예요. 이렇게 되어 있네요. 완전히 미국이라는 도시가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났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탄생한 것이 뭐냐 하면 오순절 운동이라는 것입니다. 한국 땅에도 그런 부흥이 일어나야 되는데 참 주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죠. 대부흥 대추수가 일어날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외국 사역자들이 대부흥 대추수가 일어날 겁니다. 이런 말도 했지요. 그런데 우리가 마지막 때에서 또 마지막 때에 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대부흥 대추수는 있습니다. 있는데 대추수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자면 주님께서 이 땅에 많은 일이 일어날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다는 겁니다. 많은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마지막 때 우리가 끝자락에 살고 있기 때문에 많은 우리가 생각지 못한 많은 일들이 이 땅에서 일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사람의 관점으로 보는 것이 아니고 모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하나님의 관점으로 이 땅을 바라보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전쟁, 전염병으로 많은 사람들이 말하자면 사망하게 된다. 하나님의 관점으로 볼 때는 그것이 대추수가 되는 거죠. 우리 사람은 대부흥 대추수다 그러면 어느 큰 교회 건물에 사람들이 모여서 엄청난 부흥이 일어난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고 또 치유가 일어나고 또 구원을 받는 큰 뭐 오순절 같은 그런 역사가 일어난다. 물론 그러한 부분도 있겠죠. 있을 테지만 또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자면 이 마지막 끝자락에서 또 끝자락, 이 마지막 끝자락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자면 전염병으로 또 엄청난 또 전쟁으로 어떤 뭐 지진, 뭐 화산 폭발, 또 쓰나미가 일어나서 그러한 부분으로 말씀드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는 아, 참 좋다. 대부흥, 대추수 그러면 아, 좋은 일이 일어난다. 야, 좋다. 말만 들어도 좋죠. 대부흥, 대추수 참 좋죠. 그런데 하나님의 관점으로 우리가 봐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걷어들이겠다. 이제 걷어들이겠다. 이 땅이 다 무르익었다. 걷어들이겠다. 그런 뜻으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동영상으로 한번 전해드렸습니다. 2017년 정도 됐는데 하나님이 저한테 눈을 열어서 또 보여주십니다. 하늘에서 어떤 큰 검은 두건을 쓴 그런 여인으로 보였습니다. 여인으로 보였는데 어둠의 그런 사단이죠. 사단. 큰 자루, 검은 봉투, 큰 자루 같은 걸 들고 내려옵니다. 그런 다음에 장면이 바뀌어서 어떤 그 밭이 보입니다. 콩 뭐 이런 것이 보이는데 콩이 많이 익었습니다. 밭이 보이는데 콩이 많이 이렇게 열린 그런 모습을 보여주시는데 콩이 많이 익었다는 것입니다. 그 여자가 그 자루에, 검은 자루에, 검은 봉투처럼 또 생기기도 했고, 검은 자루에 거기에 그 콩을 다, 콩을 하나씩 다 따서, 그러니까 콩깍지를 다 따서 그 자루에 담습니다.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이 주님께 여쭈었죠. 여쭈었는데 2020년 2월 25일부터 이 한국 땅에 코 땡땡이가 발생을 했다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또 많은 분들이 또 사망하셨죠. 그걸로 연결을 시켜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코 땡땡으로 많은 사람들을 추수해 갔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추수를 해갔다는 겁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허락하에 일어나는 일이지요.
대부흥, 대추수, 대부흥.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와야 되죠. 돌아오게 되겠죠. 그래서 저한테도 이런 말씀을 하셨죠. 이 땅에서 황당한 일을 당하는 자들이 많이 있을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대부흥, 대추수, 전염병도 있을 것이고 또 여기저기 전쟁도 일어날 것이고 하나님이 많은 자들을 걷어가신다는 말씀이십니다. 우리 사람의 그 좁은 그 근시안적인 눈으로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하셨어도 그것을 그냥 사람의 생각으로 아, 대부흥 대추수, 아, 좋지, 아, 많은 좋은 일이 일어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하나님의 관점으로 본다면 또 우리가 이 시기와 또 때를 잘 보아야 되죠. 지금은 마지막 때 중에서도 또 마지막 때라는 것입니다. 환난 안으로 깊게 들어가야 되는 그런 때가 임박했다는 거죠. 그래서 주님께서 앞으로 이 땅에 많은 자들을 어둠에 있지 말고 나 하나님 빛에 거하라고, 하나님 뜻 안에 거하라고 이 땅을 많이 흔들 것이다. 이 말씀을 하셨다는 겁니다. 이 땅은 많이 어두워지지만 하나님은 또 빛의 자녀들을 통해서 많은 자들을 또 하나님 편으로 돌아오게 할 겁니다. 여기저기 어지럽고 시끄러운 소리가 들리지만 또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 계획된 일을 하실 거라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이 땅은 하나님 뜻만을 위한 그런 땅이라고 말씀하셨죠. 하나님 뜻을 위해서 가는 땅. 하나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많은 자들이 또 교회들조차도 하나님 뜻에는 관심이 없다는 거죠. 그것이 문제지요. 잠언 16장 4절에서 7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무릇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인자와 진리로 인하여 죄악이 속하게 되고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악에서 떠나게 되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잠언 20장 27절을 보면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의 등불이라 사람의 깊은 속을 살피느니라. 다 살피고 계십니다. 다 살펴보고 계시다는 겁니다.
어떤 걸 살펴보셨냐? 제가 이 부분 전해드리겠습니다. 4월 22일 날 제가 주님께 한참 기도를 드리고 나서 이 한국 땅을 또 기도하고 나서 제가 혼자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저 혼자 어떤 생각을 했냐면 마음속으로 제가 혼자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아, 윤석열 대통령 다음에 누가 세워지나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그랬을 때 주신 말씀은 어떤 자가 그 자리에 있든지 나의 뜻을 위해 있는 점일 뿐이다. 이렇게 눈여겨보시고 다 읽으신다는 거죠. 그런 다음에 어떤 자가 그 자리에 있든지 나의 뜻을 위해 있는 점일 뿐이다. 이렇게 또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점이라는 것입니다. 점. 그러면 하나님만 늘 주시하고 하나님 뜻만 위해서 간다면 우리가 하나님께 잘, 하나님 마음에 쏙 마음에 들게 우리가 간다면 어떤 점도 어떤 점으로 또 세워지는 그자도 선하게 이끌어 주시겠죠? 윤석열 대통령 다음에 누가 또 세워지겠죠? 그런데 우리 교회들이 하나님 뜻을 위해서 선하게 간다면 하나님만 주시하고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만 따라갈게요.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만 따라갈게요. 하나님 뜻만 위해서 갈게요. 하나님 마음 잘 우리들에게 주셔서 하나님 마음만 받들고 갈게요. 또 하나님 마음을 우리가 받으려면 늘 하나님을 쫓아가야 되죠. 우리 잘 가겠습니다. 하나님 마음만 받들고 가겠습니다. 우리가 잘 하나님 마음에 아주 마음에 합한 자가 되고 하나님 마음에 아주 쏙 아주 참 이쁘다. 너는 참 잘한다. 너희들 참 교회들 참 잘하고 있다. 그렇게 잘 가고 있다면 그 점으로 어떤 자가 세워진다 해도 그 사람이 선하게 가겠죠? 지금 우리가 막 속이 터지지요. 그냥 속에 한마디로 참 왜 저렇게 가지? 참 마음에 안 들고 뭐 의심스럽기도 하고 하는 모든 행동들이 좀 한마디로 마음에 들지 않지요. 오히려 더 우파를 더 숨통을 끊어 놓는다? 뭐 표현이 좀 그런데 이제 그런 식으로 지금 돼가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것은 무슨 뜻이냐? 교회들이 더 어려워지고 더 어려운 쪽으로 간다는 거죠. 그렇게 따지면 한국이 더 어려워진다는 거죠. 그래서 교회들이 더 깊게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깊게 기도해야 된다는 거죠. 주님의 마음을 구해서 여쭤봐야 된다는 거죠. 주님의 마음 쪽으로 방향을 틀어서 가야 된다는 거죠. 사도선다가 이 말을 했습니다. 다음 대선에 악한 자가 세워진다. 그렇게 천사가 와서 나한테 말을 해줬습니다. 다음 대선에 악한 자가 세워진다. 그렇게 천사가 와서 말을 해줬습니다. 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또 지금이 가장 최고로 또 중요한 시기라는 것이죠. 사도선다가 다음 대선에 악한 자가 세워진다. 그러면 그때까지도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그때까지도 한국 교회가 회개를 안 하고 있다는 그런 뜻이 되겠죠. 그렇게 따지면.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은 왜 저렇게 참 어떻게 보면은 좀 불통이고 좀 답답하고 행동하는 것도 이상하고 어쩔 수 없이 우리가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을 그나마 우리가 탄핵이 안 되게까지 해야 되는, 탄핵이 된다 하면은 참 제가 말씀드렸죠. 흑룡, 검은 용이라고 말씀드렸죠. 마음에 뭐 쏙 들어서라기보다 그냥 어쩔 수 없는 또 상황이죠. 지금이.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 이것도 저것도 아닌 상황. 또 한국에 또 숨이 붙어 있는 아주 마지막에서 또 마지막으로 또 숨만 붙어 있는 그 연명하고 있는 그런 상태. 왜 한국의 상황이 이렇게 돼가고 있을까요? 윤석열 대통령 다음에 누가 세워질까? 저 혼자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제 생각까지 다 읽고 어떤 자가 그 자리에 있든지 나의 뜻을 위해 있는 점일 뿐이다. 어떤 자가 그 자리에 있든지 나의 뜻을 위해 있는 점일 뿐이다. 강팍한 자, 거만한 자, 아주 교만한 자, 패역한 자, 그런 자로 그 점이 가는지 국민을 위해서, 한국 땅을 위해서, 하나님 뜻을 위해서 가는 그런 아주 선한 대통령이 되는지 그것은 교회들에게 달렸다는 거죠. 왜 성경 말씀 속에만 머물러 있을까? 왜 한국 땅에 일어나는 일들을 성경 말씀으로 영적으로 보질 못할까? 하나님 편으로 돌이키지를 못할까? 의대 증언만 그 이야기만 없었으면 어느 정도 우파가 그래도 좀 이렇게까지는 더 어려워지지는 않았을 텐데 이런 생각도 드네요. 그런 일까지 다 하나님이 허락을 하신 거죠.
물론 본인의 또 계산적인 것도 있고 또 농락당하는 부분도 있고 또 총선을 위해서 또 그런 총선을 위해서 졸속 운영도 하고 있다 뭐 이런 말씀도 하셨는데, 가장 제가 오늘 전해드리는 핵심은 하나님의 점이라는 것입니다. 점. 하나님의 뜻을 위해 있는 점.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죠. 한국교회 그 대형교회 거만한 그런 자들, 그런 마음과 지금 윤 대통령도 그런 마음이다. 국민을 위해서 좀 희생해야 되고 헌신해야 되는, 지금 얼마나 경제적으로 지금 한국도 어려움이 많습니까? 물론 그 문정부 5년 동안 그 문씨가 완전히 한국을 참 망쳐놨죠. 망쳐놓은 모든 것들을 또 바톤을 이어받고 끌고 가려고 하니까 어렵고 힘든 건 있죠. 있는데 답답한 그런 부분이 참 많이 있죠. 참 속이 터지는 무대뽀라고 할 수도 있고 그냥 불도저 같은 그런 앞뒤 가리지 않고 근시안적인 눈으로 자기 주장만 자기 주장만 내세우는 뭐 그런 부분도 없지 않아 있고, 저렇게 모를까라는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세상 물정을 저렇게 모를까 뭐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이 한국이 개헌으로 가면 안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지지해야 되는, 또 기도해줘야 되는, 또 저 같은 경우에는 참 중보 기도자이다 보니까 기도를 해줘야 되죠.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그렇게 막 힘이 안 난다는 겁니다. 힘이. 물론 중보 기도는 해드려야 되지만 그렇다고 해서 마음속 깊게 이렇게 우러나오는 힘이 없다는 겁니다. 저도 그렇게 힘이 안 난다는 겁니다. 주님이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4월 18일 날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상황극이다, 상황극.
상황극이 뭐냐면 참여자들에게 일정한 상황을 주고 그 상황에 따라 즉흥적인 반응을 이끌어내며 진행하는 극이 상황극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에게 지혜를 주셨습니다. 상황극이 연출되는 연단의 장소다, 이 땅은. 그래서 이 지구, 이 세상에 우리는 살고 있다. 상황극이 연출되는 연단의 장소, 이 땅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데 어떤 말씀을 또 해주셨냐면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지는 한국 땅에서 그 상황극을 보고 있는 것이다. 윤석열 대통령 다음에 누가 세워지나 제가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주님께서 제 생각을 읽고 어떤 자가 그 자리에 있든지 나의 뜻을 위해 있는 점일 뿐이다. 그 상황극에서 연출하는 그 상황극 어떠한 악인, 선인 그런 자들의 역을 맡아서 하는 상황극을 우리가 지금 보고 있다. 주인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이 점들이 움직인다는 거죠. 하나님 뜻대로 움직인다는 거죠. 이 점들이 악인, 선인, 악인 하면 생각나시죠? 지금 어떠한 자들? 그런 점들이 움직인다는 거죠. 지금 하나님 뜻대로. 너희들 보거라. 너희들이 이런 모습이다. 이렇게 또 말씀도 하시겠죠. 그리고 또 윤석열 대통령은 또 때로는 또 강팍해 보이는, 저렇게 모를까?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아니 저렇게 모르나? 상황 판단이 저렇게 안 되나? 좀 의심스럽기도 하지요. 의심이 되기도 하지요. 전에 주님이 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제가 동영상으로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드렸는데 정말 제가 한국을 생각하면 마음이 아프다는 거죠. 야, 한국이 어쩌다 이렇게까지 됐는가. 한국이 참 어쩌다가, 한국이 어쩌다가 이렇게까지 왔나. 어쩔 수 없는 상황에 우리가 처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선택을 해야 되는데 죽는 길을 선택할 수는 없기 때문에 어떠한 그런 선택을 했는데 지금 한국이 그렇게 가고 있다는 거죠. 어떤 자가 그 자리에 있든지 나의 뜻을 위해 있는 점일 뿐이다. 그래서 교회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교회가 잘 가야 그 점들이 선하게 간다는 거죠. 점들이.
제가 이 부분은 안전해 드리려고 했는데 4월 16일 날 제가 윤석열 대통령님을 기도할 때 이렇게 주셨습니다. 이렇게 주셨다는 겁니다. 내가 왜 이 자리에 올라와서 이 수모를 당하는가. 아름드리 나무를 연이어 도끼로 찍어대는구나. 아름드리 나무. 둘레의 길이가 한 아름이 넘는 큰 나무. 본인을 참 물론 뭐 개인의 삶 속에서 어떤 뭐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온 그 오랜 세월이 있겠죠. 그 대통령 나름대로 본인 스스로를, 본인 자신을 아람들이 나무를 연이어 도끼로 찍어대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 제가 기도할 때는 주님께서 이렇게 주셨다는 겁니다. 제가 큰 교회, 대형교회 목사님들 기도할 때 자기가 잘나고 똑똑해서 참 한마디로 자기들이 노력해서 그렇게 큰 교회, 대형교회 목사가 됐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 은혜는 다 잊어버리고. 하나님은 그 대형교회 목사님들이 하나님만 쫓아온 거, 하나님 사랑해요, 그 쫓아온 거, 그것만 보신다는 거죠. 그걸 다 기억을 하고 있다는 거죠. 똑같은 그런 자를 세워놓으셨다. 저 이것이 오네요. 똑같은 그런 거울과 같이 보게 똑같은 그런 자를 세워놓으셨다. 어떻게 우리가 선택할 수가 없었지만 모든 상황이 그렇게 갔지만 또 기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또 그렇게 몰고 가시면서도 또 그런 자가 세워지게 하셔서 깨닫게 하신다는 거죠. 그리고 결기가 대단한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님을. 이게 무슨 뜻이냐면 못마땅한 것을 참지 못하고 발끈 성을 내거나 왈칵 행동하는 그런 성미가 있다. 그러니까 화를 잘 내는 성격이다. 이것이 왔습니다. 또 실질적으로 그렇다고 또 유튜브상에서도 많은 말을 하네요. 다른 분들도 화를 잘 내는 그런 성격이다. 교회는 어떻게 가야 되냐면 그냥 겸손해야 되고 낮아져야 되고 정말 교회는 엎드려야 됩니다. 낮은 마음으로 가야 됩니다. 낮은 마음. 어쩌면 이렇게 똑같지? 어쩌면 대형교회 그런 목사들하고 똑같지? 그런 마음과 똑같지?
나는 잘 가고 있는데 왜 이렇게 주위에서 나를 자꾸 도끼로 찍어대지? 내가 어떤 자인데 나 열심히 노력해서 이 자리에 올라왔는데 내가 잘나고 똑똑해서 또 큰 대형교회 목사로 보자면 내가 큰 대형교회 목사가 된 건데 많은 사람들이 나한테 목사님, 목사님, 우리 목사님 이렇게 말하는데 하나님 은혜는 다 잊어버렸다는 거죠. 하나님 은혜를 저버렸다. 하나님은 이것에 굉장히 마음이 아프시다는 겁니다. 하나님 은혜를 저버렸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서 하나님 보좌 앞에 가까이 나아가서 엎드리지를 않는다는 거죠. 기도들을 안 한다는 거죠. 거기에 하나님이 화가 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엎드리지 않으니까 사람을 쫓아가고 사람한테 의논한다는 거죠. 사람이 저 사람이 무슨 말을 할까 들어본다는 거죠. 하나님한테 기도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 거기에 다 답이 있다는 거죠. 다 분별이 있다는 거죠. 분별이 된다는 거죠. 근데 사람을 쫓아가고 그 사람의 입을 주목한다는 거죠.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으면 영적인 힘이 나오질 않습니다. 영적인 힘이. 영적인 힘은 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영의 힘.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지는 한국 땅에서 그 상황극을 보고 있는 것이다. 그 점들이 움직인다. 하나님 뜻대로 움직이고 있다. 교회가 강팍하면 그 점들도 강팍해지고 패역해지는 것이고, 저도 오늘까지만 이렇게 한국 교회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까지만. 앞으로는 한국 교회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저도 말을 하지 않겠습니다. 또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 또 주시면 전해야 되겠지만 저도 마음이 좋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계속 한국 교회가 또 회개해야 됩니다. 이런 말을 전하기도 그렇고 주님이 또 주시면 전해야 되겠지만 그런 마음이 듭니다. 한국 교회에 대해서는 앞으로 말을 하지 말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들 때가 있네요. 하나님이 또 주시면 전해야 되겠지만 이제 개인적으로는 그렇다는 겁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